오늘의 첫 소식입니다. 주말 동안 내린 봄비로 개나리와 벚꽃이 꽃망울을 터뜨리기 시작했는데요. 사찰 요리로 유명한 수원 봉녕사는 활짝 핀 진달래와 쑥을 이용해 봄나물 요리 경연대회를 진행했습니다. 20년째 이어져 내려오는 봉녕사만의 봄맞이 행사, 장수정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사찰 곳곳에 분홍빛 진달래가 활짝 꽃망울을 터뜨렸습니다. 봉녕사 학인 스님들이 분홍빛 진달래와 쑥을 캐며 어제는 특별하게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활짝 핀 꽃만큼 스님들의 얼굴에도 웃음꽃이 활짝 피었습니다. 20년째 이어져 내려오는 봉녕사만의 봄맞이 요리대회. 18명의 신입생 학인 스님들이 맡는 첫 번째 사찰 행사입니다.
같이 합동해서 뭔가를 만들어 나가고 하는 부분이 같이 쑥도 캐고 민들레도 캐고 하면서 처음이라서 많이 정신없지만 그래도 1, 2, 3학년 선배 스님들 같이 하니까 뭔가 <laughs> 같이 좋았습니다.
노릇노릇 구워진 반죽에 진달래꽃을 얹어 화전을 만들고 봄의 향을 그대로 느낄 수 있는 쑥털털이도 능숙한 솜씨로 만들어냅니다. 7가지 재료를 예쁘게 꽂아 만든 당신에게 바칩니다 꼬치를 비롯해 스님들이 직접 만든 상상력 가득한 음식들이 상 위에 잘 차려집니다.
네, 모두 맛있게 드시고 봄의 기운을 듬뿍 받아가지고 공부 잘 하세요.
1학년 신입생들 많이 먹어요.
모양만큼 맛도 최고입니다. 올해 2학년이 된 자운 스님은 요리대회를 통해 또 다른 배움을 얻습니다.
아랫반 선생님들이 따라한다니까 또 조금 더 그러니까 행동에 더 신경을 쓰게 되고 좀 생각보다 먼저 반 스님들이 우리 때문에 많이 신경을 많이 쓰셨겠구나 하는 생각이 더 많이 들었습니다.
20년째 이어져 내려오는 봄맞이 행사 쑥데이. 겨울을 버텨내고 봉우리를 터뜨린 꽃망울처럼 스님들도 겨울 한철 수행 생활을 끝내고 환한 웃음으로 봄을 맞았습니다. BTN 뉴스 장수정입니다.